베드로전서 1장 3절로 6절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을 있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 너희는 말세에 나타내기로 예비하신 구원을 얻기 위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받았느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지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 도다. 아멘. 최근 유발 하라리라는 작가가 호모데우스라는 책을 썼어요. 호모라는 건 인간이라는 뜻이고요. 데우스 그러면 그게 신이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이 된 인간, 인간이 곧 하나님이다, 이런 제목입니다. 이 호모데우스라는 책을 요약한 글을 제가 소개해 드릴게요. 고대인들이 신을 의지한 이유는 순전히 자기네가 살고 있는 세상을 통제할 수 없었기 때문이다. 그러나 지금 우리에게 그런 통제 능력이 있다. 과학기술이나 정보가 너무 발달했기 때문에 이제 굳이 신을 통하지 않아도 얼마든지 인간이 풍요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결국 인류는 행복해질 것인가? 꼭 그렇지만 않은 것 같아요. 이렇게 부유한 시대 속에서 오히려 기술과 정보력은 발달되지만 더 많은 빈부격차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더 많은 차별과 혐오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인간을 호모데우스, 즉 하나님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 아니라는 게 결론입니다. 아니라는 것이. 성경은 우리 인생을 바라볼 때 아예 다른 차원으로 설명을 해요. 다른 차원, 다른 영역이 있다라는 거예요. 제가 이제 개척할 그때쯤입니다. 저희 가정에 좀 갑작스러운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문제를 듣는 순간 순간적으로 제 마음에 품고 살아가던 몇 구절의 말씀이 떠오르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아들을 아끼지 않는 하나님이 너한테 살아가면서 좋은 거 주실 거야. 각양 은사 주실 거야. 걱정하지 마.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거야. 나의 영혼아 어찌하여 불안해하는 거, 어찌하여 낭망하는 거, 너는 하나님을 바라라. 강하고 담대하게 하나님을 바라라. 이런 몇 가지 말씀이 동시다발적으로 일어나면서 현실 속에는 분명히 큰 문제인데 제 마음 안에는 평안이 일어나더라고요. 차원이 다른 영역 아닙니까? 종종 말씀드립니다만 기도도 마찬가지예요. 분명히 현실 속에서는 못하겠는데 기도하기 위해서 눈을 감으면 하나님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아니 못하겠는데 어떻게 할 수 있습니까? 근데 기도하면 할 수 있대요. 이게 무슨 말이에요? 우리가 눈을 뜨고 땅에 발을 딛고 살아가는 이 세상의 차원 말고 또 다른 차원이 있는 거예요. 말씀이 나를 지배할 때와 아닐 때, 내가 기도할 때와 기도하지 않을 때 완전히 나는 다른 사람이고 다른 길을 걷게 되는 것이라는 얘기입니다. 이런 맥락에서 성경은 우리가 불행하지 못한 이유가 하나님이 돼서 전지하고 전능해져서 더 많은 것을 가지고 더 오래 살면 행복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다른 차원을 말하고 있죠. 우리가 불행한 이유는 죄 때문이에요. 하나님과 멀어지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 우리의 불행은 외적인 조건에 의해서 주어지는 것이 아니고 내적인 문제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술력이 많아지고 정보력이 많아지고 4차 혁명 시대가 도래해서 과연 우리의 내면에 있는 이 본성, 죄악의 본성들을 해결할 수 있냐는 질문이에요. 외적으로는 풍요롭게 하겠지만 우리 내면의 죄성을 그 기술력이 정보력이 해결해 줍니까? 성경은 이렇게 선언하는 겁니다. 사람은 가지지 못해 불행한 게 아니고 오래 살지 못해 불행한 게 아니고 죄로 인해 불행한 것이에요. 죄로 인해.
그럼 죄가 뭘까요? 죄는 드러난 범죄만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죄는 우리가 육신을 입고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우리 안에 있는 죄성, 죄의 본성을 얘기하는 거예요. 구원받은 이후에도 우리는 완벽한 존재가 되질 않아요. 여러분, 예수 믿고 났더니 죄 안 짓게 되던가요? 아니요. 여전히 내 안에 죄성이 나를 유혹하죠. 우리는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사는 동안 내 마음의 미움과 탐심과 음욕을 포함한 우리의 죄의 본성을 이기고 살아갈 인생이 단 1%도 없다는 겁니다. 단 1%가 뭐예요? 의인은 없대. 아무도 없다. 결국 이 얘기는 무엇입니까? 우리는 구원 이후에도 예수의 보혈이, 그 사죄의 은총이 오늘도 필요하다는 거예요. 우리는 회개해야 될 대상이라는 겁니다. 늘 돌이켜야 될 대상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십자가는 무엇인가? 하나님이 우리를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내어주신 유일한 해결책이다. 죄의 문제는 우리를 불행하게 하는데 문제는 뭐냐? 우리가 해결할 수 없다. 그러므로 하나님만이 해결해 주실 수 있는 분이고 그 죄로부터 우리를 자유케 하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이시다. 그러므로 그 하나님이 친히 인간이 되셔서 인간의 모든 죄를 덮어 쓰시고 그 죄를 죽이기 위하여 십자가에 뛰어든 거예요. 그게 십자가의 사건입니다. 근데 여러분, 그 당시 사람들은 십자가라고 하면 무슨 생각을 했어요? 하나님께 저주받았다. 만약에 우리들이 그 십자가 아래서 돌아가시고 있는 예수님을 바라본다면 무슨 생각을 했을까? 십자가는 하나님의 저주고 예수가 하나님의 저주를 받았으니 이제는 끝이구나, 망했구나, 우리도 버림받았구나. 자, 그러면 이제 우리도 우리 살 길 찾아가자. 그러니까 제자들이 다 자기의 삶의 일상으로 돌아가서 이 땅의 차원의 삶, 다시 말하면 잘 먹고 잘 살아보자라는 마음으로 어부의 길로 다시 돌아가는 거예요. 예수님과 동행하는 동안에는 하늘의 차원의 이야기로 가득했던 제자들, 이제는 땅의 차원의 이야기들을 하고 있는 거죠. 잘 먹고 오래 살자. 인간이 신이 되어버린 이 시대 속에서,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일상의 삶 속에서 부활이라는 것이 도대체 나에게 무슨 의미인가에 대한 그 부활의 의미를 좀 살펴보기 원합니다. 두 가지 메시지를 드릴 거예요. 부활이 주는 첫 번째 메시지는요, 하나님은 항상 옳으시다. 이 하나님은 항상 옳으시다라는 메시지는 우리를 향해서 무슨 말을 하고 있냐면 너희가 틀렸다는 거예요. 우리는 죽음을 뭐라고 생각해요? 끝이라고 생각해요. 우린 죽음을 뭐라고 생각해요? 불행이라고 생각해요. 그 십자가를 뭐라고 생각해요? 하나님께 저주받았다고 생각해요. 너희가 틀렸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달린 십자가는 죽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달린 십자가는 하나님의 저주가 아니라는 거예요. 불행이 아니라는 거예요. 오히려 죽음을 이기는 생명이고 소망이고 능력이었다라는 것을 증명하여 주는 사건이 뭐다? 부활이에요. 하나님 말이 맞았다. 예수님 말이 맞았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자꾸 십자가를 이 땅의 현실에 비춰보지 말라는 겁니다. 믿음으로 바라보라는 겁니다. 나사로의 이야기 너무 잘 아시죠? 예수님이 나사로를 너무 사랑하셨어요. 그런데 어느 날 나사로가 아프게 됐대요. 죽게 되었대요. 예수님 오셔서 좀 고쳐달라는 거예요. 근데 이상하게도 예수님이 가질 않으시고 이틀이나 자기 계신 곳에 머무릅니다. 언제까지? 나사로 죽을 때까지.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했을 거예요. 예수님 틀렸다. 예수님 잘못했다. 예수님 이틀 동안 왜 여기 계시냐? 나사로한테 빨리 가셔서 고쳐주셔야지. 만약에 예수님이 빨리 가셨더라면 살릴 수 있었던 것 아니냐? 예수님이 틀렸다. 우리도 그 자리에 있었으면 똑같은 반응이에요. 이해가 안 되니까. 나사로 살리는 것이 좋은 것인데 죽으면 다 끝나는 것 아닙니까?
예수님은 살릴 수 있는 분인데, 치료할 수 있는 분인데 안 가셨으니까 예수님이 죽인 거죠. 그러나 예수님은 나사로를, 살아있는 나사로를 고친 것을 뛰어넘어서 죽은 나사로를 살리는 큰 일을 행하시는 거예요. 저는 이 본문을 볼 때마다 늘 하는 묵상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죽음을 죽이신 예수님. 죽음은 끝이라고 생각하는데, 죽음은 망했다고 생각하는데, 죽음은 마지막이라고 생각하는데 그것을 시작으로 만들어 버리시는 겁니다. 끝을 죽여버리는 거니까 다시 시작할 수 있다는 거예요. 죽음을 이겨버리시니까 살 수 있다는 거예요. 너희는 틀렸다. 너희는 내가 치료하는 하나님으로만 생각했지, 근데 나는 죽은 자도 살리는 하나님이야. 그때 비로소 제자들은 아, 예수님이 옳았구나, 예수님이 이틀 동안 그 자리에 머무신 것이 옳았구나라고 또 다른 차원의 믿음을 고백할 수 있는 것이죠. 오늘 우리의 삶의 부활을 적용해 보세요. 우리가 얼마나 성급합니까? 얼마나 쉽게 판단합니까? 얼마나 쉽게 망했다, 끝냈다, 이제는 모든 것이 회복할 수 없다라고 결론 내려버립니까? 그러나 그 틀렸다는 거예요. 그 현실의 영역이고 너 수준의 믿음의 영역인데, 부활을 경험한 성도들의 믿음의 고백은 이 정도가 아니라 이틀 동안 유하실지라도 하나님은 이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항상 내 인생에 옳으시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에게 지금 좀 외적으로 어려운 상황이 있는 분들 계시잖아요. 이 상황을 성급하게 결론 내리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그 부활하신 하나님께 물어보세요. 뭐라고 물어보세요? 하나님, 지금 제가 힘들어요. 그런데 이 일을 통하여 제 믿음이 이전의 차원에서 또 다른 차원으로 넘어가는 그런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제가 이 과정을 통하여 얼마나 하나님이 더 큰 은혜로 인도하실런지 기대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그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은 항상 나에게 옳으십니다. 이것이 부활이 주는 메시지입니다. 두 번째, 부활이 주는 의미, 하나님은 늘 반전이 아니고요, 대반전을 일으키신다. 부활을 경험한 제자들에게 놀라운 일이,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해요. 십자가에 돌아가실 때만 해도 다 두려워서 숨었잖아요. 십자가에서 다 끝났다고 자기 일상으로 돌아갔던 제자들이 부활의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이 부활이 진짜구나, 하나님이 옳으셨구나라는 믿음이 들어오니까 두려움이 변하여 용기가 되어지더라는 겁니다. 그렇게 무기력해 보이던, 그렇게 찌질해 보이던 제자들이 옥에 갇힐 것을 두려워하지 않고 예수님을 전하고 복음을 전하는 복음의 용사들이 되어지더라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에요. 고난이 찾아왔는데요, 고난을 고난으로 여기지 않고 기쁨으로 여기게 되는 대반전도 일어나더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 말씀 베드로전서 1장은 부활을 소망 삼아라 라는 메시지를 던지면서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6절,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고난으로, 역경으로, 절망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라. 고난을 만날 때마다 기뻐하래. 이게 어떻게 가능합니까? 이것은 부활의 주님을 믿을 때만 가능한 일이죠. 하나님 차원의 역사가 있을 것을 믿는 자에게 주어지는 복이죠. 두려움이 용기가 되고 고난이 기쁨이 되어지는 것, 이것이 바로 부활을 가진 자들의 마음이에요. 여러분, 기도할 때 깊이 생각한 다음에 아, 요 문제는 이렇게 해결하면 되겠다 라고 여러분들이 결론 내린 다음에 기도하러 가지 마세요. A라고 결론 내린 다음에 하나님, 제가 곰곰이 생각해 봤는데 A가 돼야 될 것 같아요. 하나님 A 좀 해주세요. B 안 돼요. 하나님 A 해주세요. 이거 기도 아니에요. 성경을 보십시오. 성경에서 정말 하나님이 역사하는 기도는 항상 고민하기 전에 여쭙는 겁니다. 하나님, 이게 맞나요?
왜 우리가 이 하나님께 여쭙는 일을 못할까요? 조급해서 그래요. 하나님한테 물어봐야 당장 답을 주실 때도 있지만 묵묵부답일 때가 많거든요. 왜 묵묵부답이실까요? 기다려야 되니까. 우리는 기다리질 못하니까 어떻게 해요? 먼저 생각해요. 답을 내요. A라는 답을 가져요. 그리고 그거 가지고 기도하러 가요. 급하니까 빨리 해주셔야 돼요. A 빨리 해주셔야 돼요. 이거 A 이거 공부 잘하게 해주셔야 돼요. 이거 돈 빨리 해결돼야 돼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우리 차원의 문제예요. 그러나 기도는 더 높은 차원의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하는 것 아닙니까? 십자가의 죽음을 대반전시키면서 죽음을 오히려 죽이시는 부활을 통하여 완벽한 구원을 이루시는 하나님, 두려움에서 용기로, 고난을 기쁨으로 대전환을 일으키시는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시고 부활하신 하나님이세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부활하신 주님을 여러분의 하나님으로 믿으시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는 늘 조건문 인생일 때가 많아요. 조건문 인생. 이것만 된다면, 이것만 가졌더라면, 이것만 있었더라면, 여기에만 갈 수 있었더라면, 그때 그렇게만 됐더라면 나 행복해졌을 텐데, 내가 그것이 없어서, 그것이 되지 않아서, 거기에 가지 못해서 난 지금 불행해. 이런 생각으로 여러분 살아가시는 분 계세요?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성경은 그것을 신기루라고 얘기를 해요. 신기루. 우리 인생은 나그네 인생이거든요. 나그네는 사막을 걸어갈 때도 있습니다. 모래 사막을 걷다 보면 저 멀리 햇볕에 반사돼서 물처럼 보이는 게 있어요. 그거를 쫓아가서 마시려고 확 집는 순간 물이 아니고 모래죠. 그 먹으면 죽습니다. 신기루는 물이 아니에요. 그건 우리의 소망의 대상이 될 수 없어요. 우리를 행복하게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이 땅의 차원에서 신기루를 찾아다닌다. 오로지 목마르지 않은 물을 주실 수 있는 예수님, 그 예수님 바라보세요. 골로새서 3장 1절 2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위의 것을 찾으라. 항상 오르신 하나님 찾으라. 대반전의 하나님 찾으라. 위의 것, 위를 바라보라는 거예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2절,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땅의 것은 신기루다. 오늘 내 인생의 신기루를 바라보던 시선이 다른 차원으로 바뀌어져서 오늘 이 땅에서 부활의 능력을 경험하도록 인도하시는 그 선하신 하나님, 오르신 하나님, 대반전의 하나님을 오늘 굳게 믿고 오늘 용기 내어 기쁨을 회복하여 살아가시는 우리 주의 백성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